안녕하세요, 개민육입니다. 오늘은 어떤 분을 박제할 거예요? 저에게 용을 나눔해 주셔서 유튜브에 착한 분으로 박제를 할 겁니다.
해.
아무튼 공섭에서 김치라면 옷을 입으신 이분을 만난다면 칭찬 한마디씩 해주세요. 이분입니다. 지금 유튜브에 출연해서 신나신 것 같네요. 구독자가 적어도 제 채널에 나오는 걸로도 좋아하시는 것에 감동받았습니다. 사진 찍으러 갑시다. 포토타임. 아무튼 감동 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